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 사주랑 성만 말해줄 테니까 네, 듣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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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천구백육십삼 년이요.
육십삼 년.
사월 육일.
네.
조씨.
근데 이 사람 되게 눈물이 나오나, 나는. 딱 쓰는 순간 갑갑하다, 미치겠다, 눈물 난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아, 머리가 너무 아픈데? 왜 이리 머리 아파? 잠깐만요. 어, 왜 이리 눈물 나오지? 열심히 했는데 뭔가가 지금 억수로 뭐 통곡, 통곡 소리가 밖에 안 나와요. 어, 막 가슴이 터지겠, 미치겠다. 머리가 막 쪼여오면서 뭐 이 질타?
응.
사람들한테 질타? 뭐 질타를 당하고 이 막 손가락질, 삿대질 뭐 이런 게 지금 많이 느껴져요. 이 사람 자체의 상황이 막 열이 받, 열받으면서 뭔가가 막 우락부락 막 이런 기운들, 그 지금 상황적으로 막 미치고 이 사람이 막 미치겠다 이런 소리가 나와요.
응.
아휴, 안녕하세요.
어, 동자님 나왔어요?
음.
동자님 뭐 이게 느껴지는 것 좀 얘기해 주세요.
이 할아버지는 뭔가가 지금 지목당하고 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잖아.
네.
막 그렇게 당하고 지금 있는 상황인데 이 사람 자체가 뭐냐면 뭐에 이렇게 엮여가지고 낑겨 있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, 담토. 어떠한 사건이나 어떠한 거에 연루돼가지고 이렇게 왜 낑겨가지고 막 묶여있는 느낌.
음.
자기 혼자가 아니라 뭔가 엮여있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네, 이 할아버지는. 그러니까 도다받고 연루되어 있고 낑겨가지고 있고.
음.
근데 뭔가가 자기가 이렇게 왜 감당하지 못하는 뭔 턴이 있다 이렇게 말이 나와, 나는.
음.
감당하지 못한 턴. 자기가 모든 걸 안고 가고 지고 가고 약간 뭐, 뭐 어떤 마지노선 같은 느낌이 너무 막 모가지를 누가 막 쪼은 느낌이지.
이제,
자기 모가지가 막 쪼여오는 그 압박감이나 두렵다는 것보다 근데 분노가 지금 많이 들어와, 이 사람은.
음. 아, 지금 상황에 대해서?
어, 상황에 대해서 자기가 분노 표출 이렇게 막 이게 막 기주가 있다기보다 이렇게 뭐 이렇게 한 방 날리게끔 왜 이렇게 왜 의도지 않게 왜 이렇게, 이렇게 막 맞서 싸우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네.
옛날로 이렇게 이 사람을 느끼면 뭔가 명예적인 거나 부나 이게 관직이나 관문이나 똑똑한 사람으로 보여. 근데 그 가정까지 올 때까지는 분명히 힘이 든 거는 있겠지, 있지만은 그래도 뭔가가 부를 누리고 명예를 느끼고 뭐 이렇게 가, 바, 가정대로 밟아온 사람으로 보이는데 지금은 바닥 아닌 바닥으로 떨어진 기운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는 거지. 근데 이대로는 끝일 것 같지는 않아 보여. 그러니까 기운적으로 많이 하락은 됐지만 이대로 있을 수 없다는 기운들이 더 많이 들어와. 자기가 뭔가를 하려는 막, 막 이렇게 몸, 왜 우리가 묶여있으면 몸부림치잖아. 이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와.
아,
근데 자기 자신의 마음 정리라든지 이런 걸 조금 해야 될 것 같아. 왜 그러냐면 이 어떤 압박이라든지 이 그런 거에 위협이라든지 이런 게 자기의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조금 들어오거든. 그런 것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가 마음 정리라든지 어떤 자리의 매김이라든지 이런 걸 좀 잘하고 가야 돼.
아, 이분이 누구냐면은 조국 전 장관인데
응. 아, 아, 응,
그분인데 이제 요번에 계속 그 가족들 그 수사 때문에 재판을 받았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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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실형이 나왔어요.
응, 응,
그래가지고 이제 동자님이 느낀 것처럼 이게 또 실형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되게 마음이 좀 안 좋게 느껴졌나 봐요.
응, 응. 응. 그러니까 비통하다는 소리가 나와 또.
음,
비통하다. 어쨌든 그것도 자기의 뿐만 아니라 뭔가가 다 이렇게 묶여 있는 거잖아. 그런 거에 조금 억울한 것도 있어.
음,
억울한 것도 있고 사실은 인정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인정을 안 하고 있겠지? 자기가 다 잘못한 게 아닌데 뭔가가 자기가 다 안고 가는 부분에 대해서 비통함이 좀 있어.
음. 아, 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